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석열 정부 집권여당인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우선 차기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 시기는 현재로서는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국민의힘은 정진석 비대위원장 중심의 비대위 체제입니다. 차기 전당대회, 다시 말해서 차기 당대표를 선출할 전당대회는 내년 뭐 유월경 열릴 것이라는 그런 관측도 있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조금 당겨져서 삼월 전후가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이런 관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 사월에는 국민의힘 원내대표 선거와 재보궐선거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원내대표 선거와 재보선 이전에 당대표를 새로 뽑아서 그 선거들을 치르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다음 총선을 준비하는 흐름으로 갈 것이라는 관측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린 바대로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언제 전당대회가 치러질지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차기 당대표 선거와 관련해서 거론되는 인사는 현재 자천타천에서 대략 한 여덟 명 정도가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차기 당대표 지지도 여론조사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 여론조사들 중에 일부는 상당히 표본부터 지금 왜곡돼 있는 느낌이 듭니다. 가령 가장 정통우파, 정통보수 세력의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를 의도적으로 아예 지지도 여론조사에서 빼버리는 그런 여론조사가 적지 않기 때문에 그 같은 여론조사는 실질적으로 의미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의미가 없는 정도를 지나서 대단히 악의적인 왜곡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황교안 전 대표를 포함한 여론조사 지지도는 현재 그와 관련된 조사가 한 군데가 나와 있습니다. 지난달 말에 여러분들에게 아마 유튜브 채널 중에는 그 유일하게 보도해 드린 것 같습니다만은 뉴스핌이 의뢰하고 알엔서치가 조사한 여론조사가 황교안 전 대표를 포함해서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지지도 적합도 조사를 실시한 게 있습니다. 그게 현재로서는 전반적인 흐름을 볼 수 있는, 물론 그 여론조사를 포함해서 전체적인 여론조사가 얼마나 객관적이고 중립적이고 공정한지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나마 차기 당대표 후보로 거론되는 주요 인사들이 모두 포함된 조사이기 때문에 그 조사를 중심으로 한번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엔서치가 조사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전체 여야 성향 할 것 없이 여론조사 지지도에서 일 위는 지금 유승민 전 의원이 삼십 점 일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이어서 나경원 전 의원이 십일 점 오 퍼센트, 안철수 의원이 칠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황교안 전 대표가 오 점 영 퍼센트, 이렇게 네 명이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차지했습니다. 이 조사만 보면 유승민 전 의원이 상당히 많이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유승민의 경우 반국민의힘 성향, 친더불어민주당 좌익 성향 국민들이 거의 압도적으로 유승민에게 지지한다고 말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그 부분은 우리가 감안해서 봐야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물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유승민이 상당히 널찍하게 일 위를 지금 달리고 있는 그 부분입니다만은 황교안 전 대표가 사 위에 진입했고 특히 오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티비 토론의 대상에 포함이 되는 그 수준까지 들어간 점이 눈에 띕니다. 황교안 전 대표는 김기현 전 원내대표나 윤상현 의원보다도 높은 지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김기현 의원이 삼 점 팔 퍼센트, 윤상현 의원이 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조경태, 권영세 뭐 이런 사람들, 현재 대체로 여덟 명 정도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선 전체 조사에서 사 위로 진입했다는 점, 그 부분이 눈에 띕니다. 특히 응답자 중에서 국민의힘 지지층 사이에서는 황교안 대표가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나경원 전 의원이 이십이 점 삼 퍼센트로 일 위, 유승민 전 의원이 이십 점 삼 퍼센트로 이 위, 안철수 의원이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삼 위인데 황교안 전 대표, 황교안 전 총리가 십 점 오 퍼센트로 안철수 의원과 거의 맞먹는 수준의 지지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황교안 전 대표는 김기현 의원 육 점 오 퍼센트, 윤상현 의원 오 점 팔 퍼센트보다 더 높은 지지도를 보이면서 적어도 확고하게 현재 사 강 안에는 진입한 상태고 안철수 의원과 거의 맞먹는 정도의 그런 수준으로 올라서고 있고 앞으로 더 지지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 또 국민의힘의 핵심 지역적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 지역, 티케이 지역의 지지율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티케이 지역에서는 유승민이 이십 점 칠 퍼센트로 일 위, 황교안 전 대표가 십이 점 일 퍼센트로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나경원 전 의원이 십일 점 구 퍼센트인데 근소한 차이긴 하지만 오히려 황교안 전 대표가 나경원 전 의원보다도 높은 지지율로 유승민에 이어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유승민이 티케이 지역에서 일 위를 한다는 것은 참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이게 이제 뭐 티케이 지역에서도 민주당 성향 그런 사람들은 다 또 유승민을 지지했을 거고, 어쨌든 유승민이 대구 출신이니까 또 그런 나름대로의 기반도 있어서 이렇게 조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압축해서 이야기한다면 황교안 전 대표는 현재 전체 지지율 및 국민의힘 성향 유권자들 속에서 지지율이 모두 현재 사 위인데 삼 위와 거의 육박하는 그런 사 위고, 특히 국민의힘의 핵심적 지지 기반인 티케이 지역에서는 벌써 이 위로 올라섰다는 점에서 앞으로 상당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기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유승민이 당대표가 되는 일은 막아야 한다는 공감대가 지금 상당히 확산돼 있는 상태입니다. 유승민은 박근혜 정부 당시 집권당의 원내대표로 있으면서 사사건건 박근혜 대통령을 괴롭혔고, 지금도 새로 출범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차마 같은 당내 인사라고는 할 수 없을 정도로 거의 더불어민주당에 가까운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는 일은 막아야 된다는 공감대가 전당대회가 가까워질수록 아마 상당히 확산될 것이고, 반유승민 후보들 간의 연대 같은 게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 황교안 전 대표가 좀 더 앞으로 지지율을 끌어올린다면 반유승민 단일 후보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유승민이냐 반유승민 대표인 황교안이든 그게 혹은 뭐 나경원이든 혹은 안철수든 여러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유승민과 대항할 수 있는, 그리고 실제로 황교안 전 대표는 유승민 전 의원과 현재 가장 대척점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승민이 가장 반 국민의힘 성향이 강하다면 반대로 황교안 전 대표는 가장 자유우파 또는 보수우파 성향이 강하고 지지층에서도 정통우파, 정통보수 세력의 지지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국민의힘 정치인이 현재로서는 황교안 전 대표로 보입니다. 실제로 우파 성향 유튜브 채널에서 커뮤니티를 통해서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지지도 조사를 한 것들을 보면 대부분 압도적으로 황교안 전 대표가 일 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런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혹은 시청자들의 성향이 대부분 자유우파 또는 보수우파 성향 국민이기 때문에 황교안 대표에 대한 지지도가 높은 것일 겁니다만은, 어쨌든 국민의힘의 가장 중요한 지지층들을 황교안 대표가 자신의 현재 지지층으로 상당 부분 흡수했다는 것은 차기 당대표 선거를 위한 전당대회를 앞두고 대단히 중요한 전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도 지금 이런 흐름, 이런 분위기를 충분히 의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특히 황 대표가 공을 들이고 있는 부분이 바로 대구 경북 지역입니다. 가령 박정희 대통령 생가가 있는 구미도 벌써 최근 여러 차례 방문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서거 날에도 방문했고, 또 며칠 전에는 박정희 대통령 탄생 백오 돌 숭모제에도 역시 참석했습니다. 이날 구미 숭모제에는 황교안 전 대표와 함께 김기현 의원, 윤상현 의원도 참석해서 본격적으로 대구 경북 지역 그리고 우파 또는 보수 지역 국민을 의식한 행보들을 경쟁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움직임이 활발해지면서 그동안 의식적으로 황 대표를 외면하던 혹은 그를 투명인간 취급하던 언론에서도 조금씩 황 대표를 다루는 기사나 프로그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매일경제에서 황교안 재부상의 친윤 골머리 뭐 이런 제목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여론조사 결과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도하는 기사를 내보냈고, 또 얼마 전에는 역시 매일경제 계열 종편사인 엠비엔에서 황 대표를 초청해서 앵커와 대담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데일리안에서도 최근 여당 당권주자 열전해서 사박자 경륜 황교안 패자 부활전 성공할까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상당수 매체에서는 지금도 의식적으로 황교안 대표를 차기 당대표 후보군에서 제외한다든지 하는 그 의도적이고 노골적인 그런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황 대표는 최근 엠비엔에 출연해서 친윤과 비윤 중에서 굳이 구분한다면 어느 쪽에 속하느냐는 질문을 받고 자신은 늘 이야기하듯 친한, 그러니까 친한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친윤, 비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는 대한민국이 중요하다는, 그러니까 친한이라고 강조하면서 특정인과 관계보다는 국가적인 방향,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국민의힘 전당대회 시기와 관련해서는 가급적 빠른 게 좋다. 전당대회 준비는 삼 개월 정도면 충분하다면서 지금 벌써 늦어지기는 했지만 내년 이, 삼월 안에는 정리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전당대회 룰에 대해서는 당원들이 백 퍼센트 뽑는 당심 백 퍼센트를 강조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당대표를 뽑는 것이라고 하면 집권을 위해서 함께 모인 당 동지들이 뽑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면서 예를 들어서 일 학년 일반 대표를 뽑는데 대표 이 번 사람들이 참여해 뽑는다면 그게 말이 되겠느냐, 이렇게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이 전당대회의 투표 룰과 관련해서는 국민의힘 비대위에서도 이걸 손봐야 된다는 그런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와 같은 룰이라면 역선택, 그러니까 반국민의힘 성향, 친더불어민주당 성향이 의식적으로 이 투표에 참여해서 가령 지금 같은 경우 자신들의 입맛에 가장 맞는 유승민에게 몰표를 던지는 일이 충분히 가능한 구조입니다. 실제로 지난 전당대회에서 이준석이 당대표가 된 것도 그 부분, 역선택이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이 이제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따라서 이번 전당대회에서는 그런 문제를 보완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고 아마 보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유승민은 반대하겠지만 반드시 보완해야 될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는 과연 누가 될까요? 어, 앞으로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겁니다. 그 변수 속에서 출렁거리기도 할 것입니다. 과연 누가 될지, 적어도 유승민이 되는 일은 없어야 된다. 그런 공감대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사이에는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